어, 다윗 하면 우리 마음에 떠오르는 게 참 있죠. 제일 먼저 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다윗 가문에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어, 사도행전 십삼 장에는 아주 딱 우리가 제일 잘 아는 딱 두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가지. 사도행전 십삼 장에 뭐라고 하냐면 어, 이렇게 맡겼더니 자기 마음의 완전함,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했다는 거죠. 자기 마음, 자기가 진실되고 신실하고 가장 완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사랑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그 마음이, 예. 도대체 어, 하나님 마음에 합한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여러분 마음을 어떻게 알죠? 말을 해야 알지. 말을. 그래서 다윗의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시편에 다, 다 토해놨잖아요. 뿐만 아니라 여기 삼십육 절에는 더 어, 특별한 말이 하나 있어요. 뭐 특별한 것 같지도 않고 너무 평범하지만 딱 한마디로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긴 게 뭐예요? 아, 성경대로죠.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 안에 다 들었다. 할렐루야. 예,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정말 마음을 다하는가? 여기 그랬잖아요. 마음을 다하는가? 여기 그랬잖아요. 그가 마음의 완전함으로, total commitment, 마음의 완전함으로 자기 딴에는 진실되게, 신실하게, 어? 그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겼다. 근데 이 뜻이라는 단어도 그냥 우리 각자의 하나님 그냥 막연한 뜻이 desire, 욕망이 아니에요. 이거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다른 단어로 되어 있어요. 불레라는 단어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 의도적인 선택, 목적을 가지고 유념하여 의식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이 일어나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야지, 행복하게 살아야지, 감사합니다 주님. 그래가지고 행복하게 열심히 살아집니까? 그 태도는 좋은 거예요. 그러나 예, 오늘 뭘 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몇 개라도 적어놓으면 그 사람은 그거를 염두에 두고 거다 목적을 두고 살아서 하루하루 전진이 있고 열매가 더 있고 또 발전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정의 달 맞이해서 제가 이걸 갖다가 그럼 뜻을 내가 이 세상에 무슨 타이틀 가지고 살아가냐는 거죠. 예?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 뭐 제일 중요하죠. 다윗도 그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어떻게 해요? 예, 아들로 딸로 어려서 혹은 뭐 커도 내 뭐야? 십 계명의 첫 번째 그 하나님에 대한 계명 네 개 끝난 다음에 딱 다섯 번째 계명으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딱 나와 있잖아요. 이건 약속이는 다른 건 약속도 없어. 약속이는 첫 계명이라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남편 역할을 해야 될지, 어떻게 아빠 역할을 해야 될지, 어떻게 내가 아들 역할을 해야 될지, 어떻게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지혜가 성경에 가득 차 있어요. 오늘 다윗은 제가 예로 들은 것뿐입니다. 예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사람이 되어서 어떻게 살 것인가. 마지막으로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놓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내 목숨을 귀하게 여겨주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내가 건강해야 되고 내가 오래 살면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그 사람들 여러분에게도 귀한 사람입니다. 내 목숨만 귀한 것이 아니라 네 목숨처럼 네, 네 아내를 사랑하고 네 이웃을 사랑하고 사랑하라 했잖아요. 그것이 전부지 나머지 온 천하, 온 천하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전서 삼 장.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니까 예, 십 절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같이 터를 닦으며. 또 나왔습니다. 어떻게 살아요? 지혜로운, 어떻게 내가 이런 사람이 되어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지혜로운 선택을 해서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터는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선택하는 것은 이것은 금이요 은이요 보석입니다. 왜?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권세가 있고 특권이 있다. 그래서 그래서 네가 어떻게 오늘 뭘 선택하냐는 거야. 응? 내가 선택한 거 아니야. 내가 오늘도 지금까지 잘못한 거 좀 있지만 지금부터는 꼭 후회하고 돌이키로 배우고 다시 이제는 바른 선택을 할 때 우리는 정말 지혜로운 건축자처럼 그리스도의 터 위의 말씀으로 아름다운 가정도 자녀도 가문도 교회도 나라도 세우게 될 줄 믿습니다.